자, 이제 보조 경기.
마라톤을 하다 보면 중간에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끝까지 완주를 한 것처럼 업무를 하다가도 약간 힘들거나 막히는 부분이 있어도 약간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이제 끝까지 이어나가는 그런 힘을 발휘하겠습니다.
이 마라톤의 기운을 이어서 업무할 때도 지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내년에는 여러 명이서 다 같이 손을 잡고 하프를 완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마라톤 동호회로 오세요.
나 완주했고 내년에도 완주할 거야! 화이팅!
각자의 그 역량을 충분히 발휘해 주는 직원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고, 내년에도 또 다시 이런 자리에 모여가지고 우리 같이 소통하면서 이런 행사 자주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.
저희가 2년 연속 지금 최다 단체장 2위를 수상했는데요. 내년에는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1등 한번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서울보증 직원 여러분, 오늘 마라톤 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. 마라톤을 준비하면서 자기 체력도 관리하고 또 자기의 건강한 삶을 이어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.
SGI 서울보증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